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백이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이백이십 장 찬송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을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있지 거, 영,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예, 오늘 요한 요한 사도의 글을 읽다 보면 참 어, 우리가 어떤 마음, 마음을 가지고 어, 세상을 살고 또 주의 몸된 교회를 섬겨야 할지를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흔히 요한을 사랑의 사도라고 그러지요. 어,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갖도록 하는 대표적인 어, 사도 중에 한 사람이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고 난 이후에 어떤 성경부터 먼저 읽히면 좋은가라고 할 때 요한복음을 먼저 읽히라는 그런 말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을 통해서 물론 다른 모든 공관복음뿐만 아니라 구약의 모든 글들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특히 이 요한복음이나 요한사도의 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가를 먼저 알고 깨닫게 될 때 그 은혜가 더해진다는 그런 이야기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 십삼 절로부터 십육 절, 십, 이십사 절 말씀해 보게 되면 공통적으로 이 사랑이라는 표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표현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이십일 절로부터 이십사 절 말씀해 보게 되면 그 사랑의 표현이 우리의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한다고 하면서 사랑한다고 하면서 행동이 사랑하지 않는 행동이라면 과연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 음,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그 경우들을 보게 되지요. 어, 사랑의 회초리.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녀들을 때려요. 물론 잘못했을 때는 분명히 때려야 합니다. 하지만 어, 자녀들이 잘못하지 않는, 않고 어, 사랑의 회초리, 사랑의 매를 든다는 것은 사, 그 자녀들을 학대하는 것이죠. 오늘 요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 믿음의 형제들에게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요한복음 오 장 십오 장에서 보게 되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어, 이상히 여기지 말라. 왜냐하면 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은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사랑의 마음, 사랑, 진실된 사랑의 마음, 진실한 사랑의 마음을 아, 유지하기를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참 우리 사람이 사랑한다는 것은 참 힘들지요. 항상 사랑하라, 쉬지 말고 사랑하라, 하라, 범사에 사랑하라.
항상 사랑하는 것은 참으로 우리에게 어려운 일입니다. 무엇보다 그 사랑하는 마음, 마음을 지속적으로 끝까지 유-, 유지시켜 나가는 것은 더더욱 힘든 일이지요. 왜냐하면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참을 수 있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 한계점을 그 임계점이라고 그랬죠. 그 임계점을 넘어서게 되면 폭발해버리게 되는 겁니다. 오늘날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런 모든 살인사건이나 이런 폭행 사건들, 어, 아마도 그, 그 사람 입장에서는 자신이 참을 수 있는 그 한계점을 아마 넘어섰을 겁니다. 물론 그 절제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이기도 하지만 자신의 입장에서 자신이 그 일을 행하는 자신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자신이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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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그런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가. 우리가 사랑을 할 때, 사랑한다고 할 때 과연 어디까지 사랑해 줘야 될 것인가? 그리고 언제까지 사랑해 줘야 될 것인가? 어, 여러분들은 그 기준을 어떻게 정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우리 사람의, 사람의 기준으로는 그 한계점을 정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끝까지 사랑해 줄게 해놓고 한 번, 두 번, 어, 나에게 밉보이면 한 번, 두 번까지, 아니 세 번까지는 참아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 번 이상이 되어지고 열 번, 스무 번 가게 될 때는 참을 수 없는 상황이 되지요. 그리고 이 사랑이라고 할 때는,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할 때는 무엇이 전제가 되어져야 할 것인가요? 어, 사랑은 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사랑은 줘야 됩니다. 하지만 사랑을 주는 사람 입장에서 어, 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사랑을 받는 사람의 태도 또한, 자세 또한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을 주는 것을 알지 못하고 나에게 사랑을 주니까 무한정으로 사랑해 주겠지라고 생각한다면 결국 그 사람은 버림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어, 끝까지 사랑해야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 우리 사람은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또한 예수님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왜 우리가 끝까지 사랑해 주어야 하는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다. 이 말씀인즉 바로 하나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그 분부하신 명령대로 순종하지 아니한 그 결과의 모습이 아닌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요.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에게 행하였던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에게 본을 보였던 것처럼 너희도 서로 본을 보이라. 음. <coughs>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본을 따라 산다는 것이 참으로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 사도의 글을 읽어보게 되면 우리가 우리 자신들이 먼저 어떤 존재들인가를 분명히 인지하고 있으라는 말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들어간 존재다. 우리는 원래 상대방을 사랑해 줄 수 없는 존재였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존재에서 생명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어떻게 생명으로 들어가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원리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바로 그 은혜를 받아서 그 사랑을 받아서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너희는 기억하라는 것이죠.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제 오늘날 이 시대에 참으로 절실히 이런 모습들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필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이런 마음을, 이런 자세를 가지고, 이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때 세상이 또 아름답게 변화되어짐을 믿습니다. 세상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아마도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생각 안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잊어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는 바로 이 일을 실천해야 하는, 이 일을 행해야 하는 자들임을 결코 잊지 마시고 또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로부터 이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말과 혀로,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과 혀, 어, 말은 누구나 잘하지요. 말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말은, 말로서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얻을 수가 있고 모든 일을 다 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말한 것을 행동으로 옮길 때, 성실하게 진실하게 우리의 삶으로 옮길 때 그것은 쉬, 쉬운 일일까요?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전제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 사랑을 어떻게 할까요? 우리 자신들을 내려놓지 않고서는 우리 자신의 어떤 자아라든지 존심이라든지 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항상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사랑을 행하는 일들이 무엇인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기본이요. 그리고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그 사랑을 행하는 것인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행하는 것이고, 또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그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라고 말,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어, 나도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도 그를 사랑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인정하신다는 것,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세상을 사랑해야 되고 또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을 향해서 축복해야 되는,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누군가가 누군가 누군가의 누군가가 미워하는 누군가를 미워하는 어떤 대상이 있다면 이 말씀으로 인해서 그 미워하는 대상을 사랑의 대상으로 바꾸, 바꾸시기를 축복합니다. 축복의 대상, 기도의 대상으로 바꿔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내가 미워하는 대상이 있다면 그 대상을 사랑하는 대상으로 바꿔달라고 요, 요청하면서 살아가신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온 자는 형제를 사랑해야 하며 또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며 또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미워하는 대상들을 사랑의 대상으로 바꿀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대상들을 사랑의 대상으로 바꾸어 축복하며 기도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오니 하나님 함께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